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왔나요?
오늘 구혼부츠역 왔습니다.
역 왔는데 여기 이 구혼부츠 역 근처에 큰 절이 있어갖고 큰 절 왔습니다. 지금 안에 돌고 있는데 조용하고 자연의 냄새 나면서 좋지?
네. 너무 좋아. 힐링되는 것 같아. 그리고 생각보다 커.
되게 커. 이거는 죽었을 때 건너는 강이래요. 산지카와?
산즈노카와.
아, 산즈노카와. 이거는 엠마사마래요. 나쁜 일 했을 때 화낸대요, 이 신이.
おおらかな心になれば何でも喜べるぞ。
이런 거는 뭐예요?
이건 오지조사마?
뭐 하는 거야?
죄송한데 나도 모르겠어. <laughs> 그래도 옛날 이야기에도 나오는. ここでお参りしたこと。 여기 오랜만에 혼자 많이.
아, そうなの?
응.
오래 끈다.
응.
연말에 울리는 제야의 종이라고 합니다. 혀쿠
8回。
하치카이.
全部赤くなるのよ、これ、葉っぱが。
응. 아, 그니까.
それも綺麗かも。 응? 오. 여기도 너무 예쁘다.
여기 부처 불상 있는데 되게 큰 불상 있네요, 여기.
오. 너무 크네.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태로 되어 있고요. 두 명 부처님 계시네요. 여기가 메인 정각인데 여기는 뭐 하는데요? 제사 지내고 뭐 행사 있으면 여기서 한대요.
御朱印って言って、 이런 노트, 그냥 노트야, 노트. なんか神社、お寺に行って、そのお寺の絵とか名前とか書いてもらう。うん、集める人多い。うん。
이거는 은색 뽑기 100엔 받네요.
음.
절 안에 산책하고 있는데 여기 되게 좋네.
공기도 좋고.
처음 와봤는데.
음.
되게 좋아요.
음.
이런데 처음 와보네, 일본에서. 절. 그치?
그러네.
신사는 몇 번 가봤어도.
음.
한국 절이랑 약간 느낌 달라요.
달라? 한국에서도 가본 적 있나? 우리?
없어.
없어?
절. 한국에서 절 가려면 저기 시골 가야 돼.
아.
<laughs> 여기 되게 아늑하고 좋습니다.
음.
야, 도쿄에도 이런 데 있네.
역에서 얼마 안 걸리는데.
역에서 1분이면 걸어와요, 여기까지.
음.
우체통인데 빨간색이 아니고 여기 절 앞에는 갈색이네. 이거 처음 봤지? 갈색.
응, 처음 봤어.
신기하네, 갈색 우체통.
너무 신기해. 글루텐 프리.
아, 여기 케이크 파는 데인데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먹으려고 했는데 자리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없네요. 그치?
어,
아쉽다. 테이크아웃밖에 안 돼요. 아, 아쉽다. 그치?
응.
야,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일본 옛날 두부 가게, 두부 제조해서 파는데.
음.
오, 쇼와 나나냉 창립 회사 두부 가게입니다.
쇼와 7年내 할아버지가 쇼와 9년생이거든요.
아, 쇼와 9, 와이프 할아버지가 쇼와 9년생이니까 와이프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태어난 가게.
그래서 아, 90년 이상 아니야.
90년 이상 두부 가게.
아,
구혼부츠역 앞에 거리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는.
상가거리.
상가 거리. 되게 옛날 가게 같은 느낌.
음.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좀 세련된 가게도 있고. 그치?
음. 전문점도 많은 것 같고,
아, 구혼부츠에서도 살고 싶다. 그치?
네.
여기 되게 살기 좋을 것 같다, 여기도.
음.
우리 사는 데 동네보다 다 좋은.
음. 다 좋아.
<laughs> 아, 저 빵집 뒤에도 맛있어 보이는데.
그 빵집이 되게 많네.
빵집이 되게 많아요, 여기 골목에.
음. 이런 것도 예쁘나 귀여워.
오.
이거 아까 가게에서 사온 건데 집에 와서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응.
뭐지 이게?
이거 레몬 타르트.
옆에 거는 뭐였더라?
뭐더라? 쇼콜라.
아, 남아 초코크림.
응. 쇼콜라 케이크.
맛있어?
응. 상큼하고. 이거 너무 맛있어.
구독 많이 해주세요.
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